혹시 삼카루타 오아케인을 고민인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?
만약 자기가 그거를 맞추고 싶다, 일단은 병원에 가시면 정신의학과가 있는데,
아, 혹시 칠흑은 안 가실 거죠, 그러면?
옛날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기저기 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류으미란 병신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. 어느 날 해내에 나갔다가 우연히 일진들의 이야기를 들었더니
검은 마법산에 가면 아주 비싼 아이템을 얻을 수 있대.
흥, 저기구나.
류으미는 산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길 한가운데서 루시드가 울고 있었어요. 갈 길이 급해서 모른 척하고 가려는데
왜 우냐고 물어봐줘.
어, 왜 울죠?
검마님이 미쳐버렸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.
류으미는 마지못해 루시드를 죽여버렸어요. 류으미는 룰루랄라 기분 좋게 산길을 올랐습니다. 산길에서 윌이 울고 있었습니다. 갈 길이 급해서 못 본 척하고 가려고 했더니 류으미는 더욱더 기분 좋게 산을 올라갔어요. 또 산길에서 진힐라가 울고 있었어요. 문득 주위를 보니 류으미는 산 꼭대기에 올라와 있었어요.
그래, 이거구나.
류으미의 마음속에는 어느샌가 반짝이는 사리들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류으미는 메이플을 때려쳤습니다.